제가 추천드리는 가격에 사고 오르면 팔고, 자, 돈 벌기 쉽죠? 이게 무료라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2022년 8월 5일 오후 5시 51분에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난 8월 2일 오전 10시에 엔진코인 850원에서 830원 사이 분할 매수 추천드렸고, 800원 위에서 안착하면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차트 보시면 800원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위에 안착해준 모습이고, 저희 회원분들은 이쯤에서 매수 들어가서 약 20% 정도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자율 매수 매도이고 10%에서 20% 정도 수익 구간에 오면 매도하는 걸 추천드리기 때문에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며, 계속해서 신규 매수코인, 단타 종목, 스윙 종목 가리지 않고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 위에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매수 매도 손절 구간까지 다 잡아드리며, 정말 가볍게 정보만 얻어가셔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비트코인 시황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대략 일주일 동안 3천만원 라인 위에서 버텨주고 있지만 하락 채널 진행 중으로 볼 수 있고, 주말간 반등이 나온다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해서 체크해드렸는데, 아래로 더 빠진다면 2,900만원에서 2,800까지 급락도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포지션 잡은 종목들은 길게 홀딩 하시는 것보다 단타로 수익 바로바로 챙겨주시는 게 유리해 보이며, 지금은 투자 금액에서 현금 비중을 높이시고 소액으로만 매매하시거나 확실하게 추세가 바뀌는 걸 확인하고 본격적으로 매매하셔도 수익 크게 낼 수 있으니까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면서 안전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팟캐스트를 통해 도지코인의 거래 능력이 비트코인보다 우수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한마디에 가격에 큰 영향을 받는 코인인 만큼 이번 소식이 호재로 작용해줄지 지켜봐야 할 시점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난번 도지코인 리뷰 영상에서 바닥은 어느 정도 나온 것 같고 매집 후에 50에서 70% 정도 슈팅이 나오는 종목으로 지금 괜찮은 타점이 나온 것 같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계속해서 그 가격대 위로 라인을 올려주고 있고, 이번 일론 머스크의 발언으로 주목을 받는다면 130원에서 150원 라인까지 슈팅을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확실하게 저점을 다지면서 특별한 호재거리가 없이 이 매물대에서 머무르고 있었는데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이런 발언이 나왔기 때문에 손절 라인 짧게 잡고 수익을 기대할 만한 구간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도지코인은 대표적인 밈코인이면서 올해 장투할 만한 종목은 아니지만 한 번씩 단타 수익 내기 좋은 기회를 주기 때문에 체크해 두시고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도지코인 이외에도 각 종목들별로 신규 진입 타점이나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물타는 가격이나 손절 라인까지 다 잡아드리며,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정보방 이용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매매하실 때 매수 가격 잘 잡아도 매도를 너무 일찍 해서 수익이 아쉽거나 추격 매수하다가 고점에서 자주 물리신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시황이나 차트 분석, 신규 진입 타점까지 잡아드리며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해드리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